십일월, 이월에 KOSPI가 망하면은 삼, 사월에도 더 망하거나, 네, 아니면은 그래도 수익은 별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십일월, 이월 주식 수익이 망하면은 삼, 사월은 수익이 어떻게 나올까? 이런 것도 한번 분석을 해봐야죠. 왜냐하면은 보통의 경우에는 삼, 사월에 KOSPI와 KOSDAQ 수익이 가장 높거든요. 네, 저는 십일월, 사월 투자를 매우 선호하지만 이게 매번 먹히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최근 사십일 년 동안에 스물여섯 번 수익이 났고 열다섯 번 손실이 났는데요. 이게 승률이 육십삼 점 사 퍼센트 정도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스물여섯 번 수익이 날 때 평균적으로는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고 열다섯 번 정도 손실 날 때에는 평균 팔 점 삼오 퍼센트 정도 손실이 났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깨지는 경우가 이제 열다섯 번 있었어요. 열다섯 번 있었는데 요때 물론 이렇게 크게 깨진 사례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좀 이제 크게 안 깨지는 어, 거-, 거고, 그리고 나머지 스물다섯 번은, 예, 스물여섯 번은 수익이 이렇게 났잖아요. 그 중에서 수익이 왕창 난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십일월, 사월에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일단 수익이 날 확률이 손실이 날 확률보다 훨씬 높고요. 그리고 수익이 날 때 보통 많이 벌고 손실이 날 때 좀 덜 깨지는 겁니다. 이게 이 점 육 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러면 오월, 시월에 투자를 하면은 무조건 망하는 것인가? 그건 아닙니다. 승률이 오십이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반반 정도이고요. 손익비도 일 점 공오 정도였습니다. 이 그 오월, 시월에는 돈을 벌 때는 평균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벌고 깨질 때도 보통 한 십이 퍼센트 정도 깨졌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사월이 월등히 더 좋은 투자처인 거를 알 수가 있죠. 네, 왠지 올해는 손해가 난 열여섯 번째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올해 십일월, 이월은 확실히 망했고요. KOSPI가 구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십일월, 이월이 망한 경우에 바로 그 다음 삼, 사월 수익은 보통 어떻게 나오는가, 이런 게 좀 궁금하죠. 그렇죠. 이게 KOSPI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삼, 사월 수익이 삼 점 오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그리고 승률은 이십칠 대 십사, 육십오 점 팔 퍼센트 정도가 되었고 손익비는 일 점 삼팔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바로 그 전에 십일월, 이월과 그리고 바로 후에 삼, 사월 수익의 상관성은 영 점 영구, 그러니까 상관이 거의 없었다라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전 이게 좀 놀라웠어요. 다-, 저는 당연히 십일월, 이월에 KOSPI가 망하면은 삼, 사월에도 더 망하거나, 네, 아니면은 그래도 수익은 별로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별로 상관관계가 없다라는 것이 인증이 되었습니다. 물론 근데 이것도 매번 수, 음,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또 아니고요. 십일월, 이월 손실 직후 삼, 사월 수익은 평균 삼 점 공육, 어, 공육 퍼센트였어요. 예, 보시다시피 그 KOSPI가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깨진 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여덟 번, 열여섯 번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삼, 사월 수익을 보면요.
대부분의 경우 수익이 나는 게 볼 수 있기는 한데, 근데 또 보면은 또 이럴 때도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깨지고 십이 퍼센트 깨지고 두 달 만에 이십 퍼센트 깨지고 십이 퍼센트 깨지는 사례도 분명히 있었다는 거를 밝히고요. 그래서 평균은 삼 점 공육 퍼센트인데 이게 마이너스 이십부터 플러스 삼십 퍼센트까지 굉장히 변동성이 크다라는 거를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 말을 듣고서 고지고대로 야, 십일월, 이월에 KOSPI가 깨졌는데 상관없대. 삼, 사월에 무조건 돈 버는 거지. 들어가자! 라고 해가지고 깨지고 이제 저 욕하고 그런 불상사가 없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늘 확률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분명히 십일월, 이월에 깨지고 나서 삼, 사월에 된통 깨지는 그런 사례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반대로 십일월, 이월에 깨졌는데 삼, 사월에는 아주 화려한 컴백을 하는 것도 이렇게 한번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럴 때도 있었고요. 그렇죠. 이럴 때도 있었고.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삼, 사월에 주식을 버릴 필요는 없어 보인다. 십일월, 이월에 주식시장이 깨졌어도 삼, 사월에는 평균적으로 수익이 나더라. 그런데 그 수익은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손실을 못 보는 거는 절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KOSDAQ을 좀 봤습니다. KOSDAQ도요, 십일월, 사월 효과가 존재하는데 저, 어, 보통은 좀 더 뚜렷했습니다. 최근 이십사 년 동안에 열여섯 번 수익이 났고 여덟 번 손실이 났고요. 승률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이 열여섯 번 수익이 날 때는 평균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수익이 났고 여덟 번 손실 날 때 평균 구 점 육오 퍼센트 정도가 깨졌습니다. 네, 이게 이제 손익비가 이 점 이, 이것도 굉장히 좋죠. 참고로, 예, KOSDAQ에서 시, 아, 십사가 아니라 오십이죠. 그러니까 오월부터 시월이죠. 오월, 시월 투자는 굉장히 거지 같았습니다. 승률이 삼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손익비도 매우 빈약했습니다. 그래서 KOSDAQ 같은 경우는 오월, 시월 투자를 하면 돼, 안 돼? 네, 보통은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도 그 십일월, 사월에 KOSDAQ이 된통 깨진 사례도 있습니다. 이때, 이때, 요때, 요때, 요럴 때가 있었죠. 그렇죠. 네, 그리고 그, 어, 그 대신에 이제 십일월, 사월에 KOSDAQ이 무지하게 많이 오른 사례도 여기 몇 번 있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오, 올해는 여기 KOSDAQ도 손해가 나는, 아, 열여섯 번째가 아니라 몇 번째야? 그 아홉 번째 해가 될 것 같네요. 아홉 번째 해, 아홉 번째. KOSDAQ도 십일월, 이월에 많이 망했습니다. 십일 점 이 퍼센트 망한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거기 거의 사상 최악입니다. 자, 여기서 십일월, 이월이 망한 후에 바로 후 삼, 사월 수익은 어땠는가? 네, KOSDAQ의 경우는 놀랍게도 삼, 사월의 평균 수익이 육 점 육이 퍼센트나 되거든요. 이건 상당히 놀랍습니다. KOSDAQ의 경우에는 삼, 사월에만 투자를 해도 일 년 내내 투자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벌 수가 있었고요. 승률은 십오 대 십이었고 육십 퍼센트, 손익비는 일 점 구팔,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는 KOSPI와 좀 다른 게 십일월, 이월과 바로 후 삼, 사월 수익의 상관성이 영 점 오이다. 그러니까 십일월, 이월에 죽을 썼으면은 삼, 사월도 죽을 쓰고 십일월, 이월이 매우 좋았으면은 삼, 사월도 계속 좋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근데 그, 예, 십일월, 이월이 이제 확실히 망해도 삼, 사월에 수익이 나기는 납니다. 그래도 평균 삼 점 공육 퍼센트가 나는데, 근데 이게 평균적인 육 퍼센트 수익보다는 많이 줄어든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렇죠. 네, 그, 그래서 이제 십일월, 이월에 KOSDAQ이 발리면은 다음 삼, 사월도 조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를, 네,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음, 그, 음, 여기 보면은 특히 이럴 때, 이때 이제 KOSDAQ이 망했거든요. 십일월, 이월에. 삼, 사월에 계속 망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런 바람직한 사례들도 분명히 있고요. 근데, 에, 그래서 이제 확실한 거는 이 그 KOSDAQ은 그래도 십일월, 이월 흐름이 안 좋으면은 삼, 사월에 계속 안 좋을 가능성이 KOSPI보다는 훨씬 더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약을 하면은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좀 다릅니다. 저는 사실 KOSPI도 십일월, 이월이 별로면은 삼, 사월도 별로일 줄 알았는데 꼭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KOSPI는 십일월, 이월과 삼, 사월 수익이 별 상관이 없다라는 게 결론으로 나왔고요. 근데 KOSDAQ은 좀 상관이 있어 보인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십일월, 이월에 주식이 매우 안 좋았기 때문에 이월 말에 벌써 주식을 전부 다 던져버리는 거는 좋다, 안 좋다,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음, 삼, 사월에 제가 울트라 전략은 계속 좀, 어, 어, 이어갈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왠지 사월 말에는 주식 부분의 상당 부분이 빠이빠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제가 보기에는 삼, 사월에 투자하기에 상당히 유용했는데요. 동의를 하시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요를 누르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